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토니아에서 온 마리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 몇 번 와봤다 그랬잖아요.
네, 여기 오기 전에 에스토니아에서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참여했는데 여기 1등 했어요.
응. 아, 진짜?
1등 해가지고 이런 기회를 가지게 됐어요. 그래도 신기한 것은 그 말하기 대회는 에스토니아에서 최초 한국어 말하기 대회였어요.
어.
이제는 거의 매년 하는 것 같은데 그 다음 년에는 그런 상품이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운이 좋았어요. 성남에 있는 한국학중앙연구원 그런 곳에 머물렀어요. 두 번째로 교환학생으로 대구 갔어요. 경북대.
여기 성남 갔다 대구 갔다 이제 서울 온 거네.
네, 이제 서울 왔어요. 드디어. <laughs> 닭갈비 진짜 좋아요. <laughs> 요리 다 좋아요. 처음에 한국 왔을 때 고기 너무 많이 먹게 돼요. 여기 고기 요리 너무 많아서. 저는 사실 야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여기는 뭔가 야채 요리 그렇게 많이 없어요. 뭐 그래서 이렇게 싸 먹는 게 좋아요. 상추나 깻잎. 한국은 약간 저한테 과일이 많이 비싸요.
응.
여기서 과일 그렇게 자주 못 먹어요. 원래 에스토니아에 있었을 때 그냥 마트 가서 뭐 사과 하나만 사고 그런 적이 많았는데 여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편의점에서 1,000원짜리 사과 하나 살 수 있긴 한데 살만한가? <laughs> 근데 한국 과일 맛있긴 맛있어요. 그냥 다 그 한국 과일이잖아요.
응.
원산, 국내산이잖아요.
국내산이 좋아요.
네, 아니 그래서 더 좋지 않아요? 왜냐면 유럽 같은 거는 수입이 많아요. 멀리서 오는 거 많아서 맛 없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잘 골라야 돼요. 근데 뭔가 여기는 좀 더 비싸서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진짜로 더 달아요.
처음엔 한국어를 왜 공부하게 됐어요?
사실 그 전에 한국에 대해서 거의 아무것도 몰랐어요. 어떤 문화인지 어떤 나라인지 잘 몰랐어요. 근데 저도 2011년에 유튜브 들어가서 막 갑자기 K-pop 뮤비 보게 됐어요. <laughs> 너무 색달라서 많이 찾아보게 됐어요. 뮤직비디오 다 화려하고 뭔가 재밌어서 이렇게 관심 갖게 되긴 뭐 드라마도 보게 되고 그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한국어에도 관심이 생겼어요. 원래 언어 배우는 거 좀 좋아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한국어 공부하게 되고 그냥 갑자기 취미가 됐어요. <laughs> 아, 언어?
또 딴 거 못 배웠어요?
아, 저 중국어도 대학교에서 배웠어요. 사실 전공은 아시아학과인데 약간 중국 문화 위주로 배웠어요. 그래서 3년 동안 중국어 배우긴 했어요. 저 지금 기숙사 룸메이트가 중국 사람이거든요.
어, 그래.
룸메이트가 뭐 말하는 거 조금 이해하는데 대화는 못해요, 사실.
저는 뭔가 혼자서 공부하는 거 좋아해요. 대학교에서 막 시험도 봐야 하고 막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시간이 많이 없었고 계속 빨리빨리 해야 하는데 독학하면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속도로 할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laughs> 열심히 공부해왔던 것 같아. 언어 공부하는 것 자체가 계속 끝이 없어요.
응, 응. 끝이 없어.
<laughs> 항상 새로운 거 나와요, 진짜로.
맞아, 맞아.
영어도 모국어 아니잖아요. 원래 에스토니아 모국어인데 에스토니아 사람들은 영어 좀 잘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영어 어렸을 때부터 배웠고 에스토니아로 된 한국어 책이 없잖아요. 그래서 영어 통해서 <laughs> 배워야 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많이 먹어. 아니, 댓글로 사람들이 댄 너는 왜 맨날 말 시켜놓고 너 혼자 처먹냐고.
아, 아니, 그렇구나. 아니요, 많이 먹을게요.
네, 먹어야 돼.
많이 먹을게요. 원래 잘 먹어요.
아, 진짜? 지금도 뭐 케이팝 이런 거 좋아해요?
제가 그때 16살이었잖아요. 한국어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
어, 어, 음.
중3? 이제 뭐 많이 그래도 변했죠. <laughs> 이제 케이팝보다 그냥 한국 사람들? 뭔가 한국 사람들이랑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에스토니아에 사는 한국 사람들도 그런 말 했는데 에스토니아 사람들이랑 뭔가 정서가 비슷하대요.
음,
약간 처음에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약간 너무 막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않고 막 처음에 좀 소심해 보일 수도 있고 좀 친해지기 위해 좀 시간이 걸려요.
음. 아, 약간, 어,
근데 친해지면 되게 막 정이 많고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친해지고.
한국 오게 된 계기는 그냥 한국어는 저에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한국어를 일단 혼자서 배웠잖아요. 그때는 제 주변에 한국에 관심 있는 친구도 없었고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곳도 없었어요. 뭔가 한국어 나랑 잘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말할 때는 뭔가 덜 더 잘 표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에스토니아어보다.
진짜?
<laughs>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때 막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감정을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에스토니아어는 약간 <laughs> 약간 한국에서 저한테 기회도 훨씬 많아요. 이렇게 한국어 할 수 있으니까 자신도 있고 뭔가 여기 와서 제가 더 할 수 있는 거 많지 않을까. 아직 한국 사람들은 에스토니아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이렇게 여기 와서 뭐 에스토니아를 또 알리고 제 실력을 또 인용해서 <laughs> 뽐내는 거 아니고
뽐내고. <laughs> 에스토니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 15명 정도?
15명?
우리 그런 단톡방 있어요. 지금은 한 15명 정도 거기 있을 것 같아요.
내가 15명 중에 한 명을 만난 거네, 지금. <laughs>
근데 아직까지는 뭐 많지 않죠. 우리는 한국 대사관이 없어요. 에스토니아.
진짜?
네.
그래서 보통은 핀란드 가서 비자를 받고, 왜냐면 핀란드 아주 가까워요. 한 배 타고 2시간? 비행기 타고 30분?
계속 살 생각이에요?
네, 그런 생각이 있어요. 뭔가 아쉽지 않아요? 여기 와서 대학원도 다니고 한국어도 8년 동안이나 혼자 공부했는데 당연히 일도 하고 싶어요.
어,
지금 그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언론 홍보 영상학과 다니고 있어서 또 미디어 쪽에 관심이 많아요. 방송 <laughs> 몰라요. 저는 지금 기회에 그냥 열려 있어요.
어, 연락 주세요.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대학원이라서 좀 과제 같은 거 많고 솔직히 이번 학기는 쉬는 시간 많이 없었어요. 전 좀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기도 해서 학교에서 받은 장학금 받고 왔는데 그건 학기마다 다시 지원해야 돼요. 되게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성적을 잘 유지해야죠. <laughs> 맞아요. 아직까지 한국 사람들은 에스토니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인구는 132만 명? 엄청 작은 나라예요.
어, 크기는 얼마나 커요?
한반도의 반? 남한의 반일 수도 있어요. 에스파니아? <laughs> 에스파니아로 헷갈리거나 어디 위치하는지 잘 몰라요.
음,
그래서 항상 설명해야 돼요. 북유럽에 있고 핀란드 밑에 <laughs> 러시아 옆이기도 해요. 근데 그거는 잘 <laughs> 말 안 하는 이유는 우리는 러시아어 안 해요.
음,
그리고 러시아어하고 에스토니아어 완전 달라요.
음.
어떤 사람들은 우리 그 발트 3국이고 원래 소련 국가였기 때문에 러시아 할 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문화적으로 많이 달라요. 근데 에스토니아에 사는 러시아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저도 학교에서 사실 러시아어 배웠어요. 그거는 필수예요. 러시아어나 독일어.
그럼 거기는 뭐가 유명해요?
원래 에스토니아도 약간 IT 국가로 좀 알려져 있어요.
어, 그래요?
요즘 우리는 그 무슨 디지털 시민권 같은 거 있는데 온라인으로 그 신청하고 에스토니아 그 시민 <laughs> 그 가지게 될 수 있어요. 한국 사람들도 그거 신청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좀 좋은 거예요. 우리는 그 ID 카드로 온라인으로 투표할 수 있어요. 그런 걸로 좀 요즘은 한국에게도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건 뭐 있어요? 전통적인 거?
중세시대 이런 마을, 수도는 탈린이라고 하는데 탈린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에요.
음,
건물이 이쁘고 약간 중세시대 건물도 잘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많이 한국 사람들도 많이 가요.
여행.
저는 여기 한국 오기 전에 여름에 가이드도 했어요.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어,
아, 에스토니아는 무교가 제일 많아요. 종교 가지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가이드에서 아직까지 기억하는데 한 13세기 때 그 덴마크 뭐 우리 점령을 했고 그 기독교도 들어왔어요.
<laughs> 어, 음,
그냥 에스토니아 사람들이 잘 안 받아들였나 봐요. 몰라요.
아, 기독교가?
아니, 한국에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아마 한국 사람이 많아서 그런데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아, 많아, 사람이 많아서. 다른 아시아도 가봤어요?
전 아직 안 가봤어요.
아, 진짜?
왜냐면 저 지금까지 열심히 한국 오려고 노력했어요. 돈 모으고.
<laughs> 중국어 3년 했잖아.
네, 근데 사실은 한국어 하고 싶었는데 우리는 그 학과 없어요.
과가 없었구나.
학과가 없어요. 한자를 더 잘 이해하면 한국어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laughs> 그리고 중국이 역사가 되게 길잖아요. 최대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중국어로 했어요.
너무 길지?
<laughs> 저 좀 한국에서 신기한 거 느꼈던 거, 한국 사람들이 뭔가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노래?
그냥 밖에서 흥얼거리는 사람 많이 봤어요. 아니, 그거는 한국 사람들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
저 대구에서 그 교환학생이었을 때도 그냥 캠퍼스에서 혼자서 막 학생 지나가는데 그냥 혼자서 노래 부르고, 여기에서도 봤고 에스토니아에서도 어떤 한국인 교환학생 봤는데 그 사람도 혼자서 막 흥얼거리고 있었어요.
아, 진짜? 응. 아, 진짜?
원래 한국 사람들이 그런 거 좋아하나요?
나도 그래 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뭔가 노래 부르는 게 좋아서 그런지 않아요?
한국 살아보니까 어때요?
뭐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은데 아직 좋아요. 제가 보는 거 사람들이 되게 그냥 바쁘게 살아요. 스트레스 많이 <laughs> 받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
그래도 학생이니까 막 기숙사에 살고 그렇게 아직까지는 걱정할 게 많이 없어요. 근데 또 취직하면 막 다 내 돈으로 다 스스로 해야 하니까.
그럼 유튜브를 열심히 하면 되겠다.
네, 열심히 해야 돼요.
진짜.
쉽진 않지만 하고 싶어요, 계속. 네, 오늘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땠는지 댓글로도 알려주시고 좋아요 하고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laughs> 그리고 제 채널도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